안녕.
저희는 오늘 전남 함평시장에 왔습니다. 함평시장은 며칠이죠?
함평 오일장은 이 일과 칠 일에 열립니다.
음, 오늘은 이 일.
네, 들어볼까요?
네. 엄청 입구부터 화려하네.
네, 가보시죠.
나비나비해. <laughs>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뭐가 있나 또 한번 구경해봐야죠. 여기는 시설이 엄청 좋네요.
새로 이렇게 다 했나봐.
그러게요.
정겨운 노래가 들리지.
저희는 입구에 들어와서 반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오빠 이거 봐. 가격이 다 써있어, 진짜.
어, 그러네. 삼만 오천 원.
왜 이렇게 정리를 예쁘게 잘 해놓으셨지?
여기는 모든 상품의 가격표를 다 붙여놨어요. 어,
진짜 완전.
다른 오일장 가면은 가격을 막 물어봐야 되잖아요.
맞아, 그거 약간 좀 그랬어.
네, 궁금한 게 있어도 그냥 가격만 알고 싶은데 가격을 물어보면은 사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응. 바로 할머니들 장바구니 그 비닐봉지 열 잡 뜯어잖아.
어, 막 담으시고 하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네.
뜯잖아. 저게 얼마씩까? 닭강정도 있죠?
오, 바삭바삭해 보인다. 닭강정은 얼마지? <laughs> 이건 가격을 안 써주셨네.
이제 양파, 햇양파 수확했나봐. 햇양파 맞지?
맞네요. 햇양파.
사천 원, 사천 원. 아, 그때 그 양파 안 샀으면 이거 사는 건데.
음, 쪽파.
오천오백 원 괜찮네.
이날이 오천 원이에요.
그러네, 엄청 싸다, 양망고. 어? 여기 그거다. 떡볶이집이다. 유명한 떡볶이집.
아, 수라간 떡볶이. 이 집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헉, 떡볶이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진 찍어야겠다, 나. 우리 밥 먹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밥을 나중에 먹고 이걸 먼저 먹을까?
어,
어떡하지? 떡볶이 일 인분이랑 이거 튀김 하나 주세요. 포장이신가요? 아, 먹고 갈게요. 자리가 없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래, 괜찮아요.
아, 그래도 돼요. 그래도 돼요.
아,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모닝 떡볶이네.
아침이야, 지금? 아직까지? 열 시 안 됐어?
안 흘리겠지?
응. 응, 맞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떡볶이 양이 되게 많은 것 같다. 이거 얼마야?
아, 튀김집이 하나 더 있네요.
조금 더 팔아.
응.
떡볶이가 약간 국물 떡볶이 스타일이네.
이거 한 박스 가격이겠지?
그렇죠.
음, 오, 맛있다, 달달. 맛있겠다.
너무 짤짤한 멸치 좋아해?
어, 좋던데? 저거 약간 좀 바삭바삭하게
튀기듯이 볶아서?
그렇게 하면 맛있더라고. 여기도 국화빵이 있어요.
어, 그러네.
어떻게 몇 개? 여덟 개 삼천 원. 어, 호떡도 있네?
종이 다섯 개 오천 원.
하나에 천 원씩이네. 마트보다 싸네.
야채들이 근데 보통 시장에 있는 거는 좀 안 싱싱한데 여기는 싱싱하다. 그런 거 못 느끼겠어?
야, 좀 그런 것 같기도 해. 이게 뭐야?
시나몬 살까?
블랙 사파이어?
포도 친구.
포친이야, 포친?
어.
황가 포친친?
아니, 저 청경채 봐봐.
아,
완전 이쁘지 않아?
응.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상태가 좋아.
벌써 두릅 나와.
아, 두릅 좋아하잖아.
봄이야. 취나물. 취나물 얼마지? 취나물을 좀 사갈까?
봉지, 봉지 뜯었어. 취나물 사가? 좀 딴 데서 사가자.
그만큼이요?
예.
취나물 샀어.
아! 엄청 많아.
어? 네, 주세요.
네, 하나 주세요.
좀 많긴 하다. 에, 보들보들하죠?
예, 두릅보다 취나물인가 봐.
응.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판다. 멍에대.
어디 멍에대가 뭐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응, 멍에대.
취나물인데 쟤는 하우스고 이거는 산에서 캔 거고?
응. 에? 바꿀래, 그러면?
이게 얼마치예요? 오천 원. 똑같이?
그래요? 향이 그래도 이게 더 좋지 않아요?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참송이.
연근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음.
오천 원치 사가.
향이 달라.
그래?
어, 어, 어.
처음에 어릴 때
나는 하우스를 먹어본 적이 없어.
그치?
그래 나중에 취나물이라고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먹었는데 향이 너무 약한 거야. 내가 먹었던 거하고는.
그래서 맨날 먹으면서 이거 취나물인가? 막 이렇게 한 거구나.
응.
네, 아리까리해서.
응. 그릇집. 이게 정돈이 잘 돼 있으니까 참 좋네.
어. 보는 맛이 있구만.
보기도 편하고 길도 이렇게 널찍해가지고 바닥도, 바닥도 깨끗하고.
알아서. 이 집은 좀 야들야들해 보이는데?
음. 음. 저녁에 갈 때 사갈까?
갈 때 사갈까?
음.
어, 너무 알록달록 형형색색이야.
아, 이거?
<laughs>
함평대장간.
직접 저 하고 계셔, 불.
그래, 내가 말해 땅땅땅 소리 났잖아. 칼 필요해, 동지?
다를까? 여기서 사면?
몰라. 이 칼 봐봐. 마체테인데 거의. 다 여기서 만든 건가 봐.
그런 것 같아. 이건 다 만드신 것 같아.
음.
기술자시네.
그 백 년의 전통이 있다고 하던데.
아, 그래?
어.
여기 또 할머니들 줄 서 계셔.
뻥이요. 어, 여전히.
<laughs> 국물. 반찬도 여기도 칠개도시 있네.
반찬, 칠게장.
간장게장 만 원.
어. 어. 아, <laughs> 아유, 어떻게 하시고.
자, 유튜브 올리고. 알지, 우리.
이거 근데 뭘로 주로 먹어요? 뭐 해?
서른기라고 엄청 맛있는 지금 철이야, 이 제철.
네. 이걸 뭘 어떻게 해서 먹어요?
칠게라고 그래. 아, 고춧가루, 참기름, 간장으로 간해갖고 깨소금 좀 찍어갖고 얘가 죽으면 돼. 얘들이 살았을 때 양념이 다 들어간다고. 죽으면 그때 이제 딱 끓이면 된다고. 안 그러면 발, 발이 다 떨어져 버려.
아, 아,
살았을 때는.
아.
어. 안 하게 지금 족발낚시.
어.
아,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어. 칠천 원 좀 더 커, 이거는.
어.
여기 대가리 꽉 눌러주면은 이게 막 크게 보이는데 안 보이네.
네. <laughs>
홍, 홍어회.
홍어에도 다 담아놓으셨네.
어.
홍어회. 국내산 홍어요. 예, 국산도 인근에서 잡은 국내산 홍어고, 그리고 뭐 굴도 자연산 굴. 우리 물건 안 좋은 거 안 팔아요. 다 좋은 거만 팔아. 그리고, 어, 다 앞뒤로 찍어 올려줘요.
<laughs>
키로에 삼만 원. 어, 이거 엄청 크다.
그러네. 삼만 원짜리 치고?
응. 어물전이 역시 재밌어요.
그러네.
보는 맛이 있어. 둘 다 바다 생, 그 생물을 좋아해가지고.
홍어 해체 작업 하신다.
홍어에.
예.
바지락 살이 너무 통통해. 바지락이
바지락이 철인가봐. 저, 이게 맛있는데, 이런 거.
아, 맛있겠다, 이거. 지팡이.
나도 모르는 건데.
이거, 이거 뭐예요?
어때요? 이건 웅어예요, 웅어.
아, 이게 웅어구나.
본다.
예, 뼈 많은, 뼈가 많아요. 근데 맛있어요.
이거 회로 먹지 않아요?
맞아요, 회로도 먹어요. 뼈가 많은 고기는 맛있는 고기예요.
아,
음, 전어 같은 애들.
전어랑 비슷하게 생겼다.
야, 이거 생, 생기가 넘치네.
그러네. 와, 이거 얼마예요?
엄청 커.
이것은 팔만 원이에요.
와.
십만 원 맞아요. 십만 원. 근데 팔만 원만 주세요. 목포갈치예요, 목포갈치. 한 상자에 한 마리 딱 올라와요. 한 상자에 한 마리.
네.
이 관절만한 게. 예, 한 상자에 딱 하나 나오고 이게 팔십 번이 샀어요.
와.
에?
목포 수역 팔십 번이. 전화번호 밑에 전화번호.
아.
아,
그래서 이걸 붙여놓는 거예요.
아.
아,
오해할까 봐
<laughs>
아, 아, 국산이란 걸 증명하는구나.
어, 이게, 이게 이름이에요. 이름, 야 이름.
여기 다 상인들이 호의적이셔.
그러네. 엄청 좋다.
어. 다들.
이때까지 갔던 장 중에서 난 제일 기분이 좋은데?
나도 제일 기분이 좋다, 야. 생동감도 넘치는 것 같고.
어.
붕어다. 이런 붕어. 살았네, 붕어. 빠끔빠끔거려요.
어, 그러네. 여기 상어 배를 다 따놓으셨네.
아, 이거 상어구나.
회 떠주네, 저기는.
어디?
여기.
아, 회 떠주는구나. 한 바퀴를 다 돌았네요, 이제 얼추.
그러네요. 확실히 여기는 홍어가 많다.
홍어 간재미가 진짜 많네.
어. 그러게.
다시 이렇게 원점으로 왔시오.
한 바퀴 다 둘러봤네.
네. 함평시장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친절하고 가격도 다 붙어있고
응. 세상 편한 시장.
너무 좋은데요. 네, 너무 좋은데요?
어. 여기, 나 집 근처면은 마트 안 가고 여기 올 것 같아.
그치?
어.
물건도 좀 싼 것 같고, 어, 이게 좀 큰 것 같아.
어. 싱싱하고.
가격을 물어보지 않아도 된다는 거가 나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어.
맞아. 어.
그게 굉장히 피곤한 일이야.
맞아. 그리고 괜히 물어봤다가 안 사면 미안하니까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물어보면 그냥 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주세요.
어, 어, 어. 어.
이렇게 하고.
<laughs>
<laughs>
어, 되게 좋은 인상으로 남네요, 이 장은.
음, 그러네요.
음.
시장 옆으로는 또 육회 비빔밥집 거리가 쭉 형성되어 있어요.
아, 또 그래요?
네.
음. 바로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laughs> 목포식당.
함평 오일장 투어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저희는 밥을 또 먹어야죠. 시장에 왔으면 맛있는 맛집을 찾아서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집 찾으러 가시죠.
그러시죠.
또 이 시장 주변이 육회 비빔밥 생고기가 유명한 또 거리잖아요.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죠.
먹어봐야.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려고 한 맛집은 어디인가요? 아, 바로 여기예요?
화랑식당입니다. 네.
아, 여기가 맛집입니까?
일단 주변에 몇 곳이 있는데 여기가 생고기가 좀 괜찮다길래 한번 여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네. 생고기도 먹는 건가요?
먹어봐야죠.
그러죠?
뭘로 드릴까요? 저희 생고기 석자 하나랑요. 네. 비빔밥 하나 주세요. 식사 하나요? 아니, 하나, 네, 하나만 주세요.
아,
식사 하나. 네. 이게 그 돼지 비계인가?
그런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 여기는 이거가 넣어 먹는 게 특색이래.
이게 왜 나오죠?
돼지 비계를 같이 비빔밥에 넣어 먹는 게.
아, 돼지 비계구나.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어, 이거 맛있는데? 여기가 좀 말랑말랑하다던데?
순수한 걸 만든 그런 느낌이야.
음.
치아에 좀 달라붙어.
아, 그 밀어내는 느낌?
음. 먼저 육고기가 나왔습니다. 생고기.
<laughs> 생고기.
색깔이 음, 어, 장난 아니야.
있어 보여.
오늘이 며칠이지? 이십이. 어, 이거 이십이 일 도축한 거.
써 있었어?
어.
오늘 아침에 잡은 거야?
어. 오늘 제공하는 고기는 이십이, 삼월 이십이일 도축한 생고기라고 써 있었어.
대박.
오늘 저세상 간 아이. 음.
생고기 한 잔 해보시지요. 맛있다. 부드럽네? 음, 이거 안 넣었잖아, 오빠.
아, 맞다.
음.
좀 꺼야지.
음. 차이가 난다.
음. 맛있게 먹었습니까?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배가 엄청 불러요.
<laughs> 생고기가 진짜 부들부들하고 맛있어.
어. 처음에 송아지인 줄.
<laughs> 너무 연해서 비빔밥도 그 비계에 넣어 먹는 게 특색 있기도 하고 더 고소해서 맛있네.
어. 음. 처음에 우리가 잘 모르고 안 넣었잖아요.
음, 맞아.
그때는 솔직히 한 이 퍼센트 아쉽긴 했어.
그냥 뭐 비빔밥인데?
어, 그냥 육회 비빔밥인데 특색이 있나 이게 싶었는데 바로 넣었더니 바로 진짜 달라, 달라졌어.
어, 어.
백팔십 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확실히 어, 풍미가 달라지네.
업그레이드가 되는 느낌이야. 어.
괜히 넣어먹는 게 아니었어.
어.
음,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네, 이상 맛집 리포트였습니다.
안녕.